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넉넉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8장을 함께 같이 드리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텐데 은혜 받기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88장 찬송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아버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좋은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주님 전에 찾아 나와 기도하며 찬송하며 하루의 첫 시간 아버지 첫 마음 주님 앞에 드리며 첫 열매 신앙으로 출발하는 성도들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저들의 기도가 아버지 주님 보좌에 상달되게 하시며 응답되어 아버지 은혜 속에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한날의 삶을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뜻 내 생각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바라시고 원하시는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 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으며, 심령 심령마다 아버지 생활과 삶 속에 늘 같이 하시고 능력의 오른팔로 붙잡아 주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서 기쁘고 감사하고 복된 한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기도하는 성도들 심령과 상황과 삶 속에 함께 하시고 넉넉한 은혜로 같이 하시되 성령께서 임재하시며 도우셔서 아름답고 복된 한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장 1절로 4절 말씀까지입니다. 열왕기상 1장 1절로 4절 말씀까지 어제 보셨던 말씀 함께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망태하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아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까딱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불러 시켜주었으나 왕의 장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제 열왕기 상의 그 개요를 간단히 말씀을 드렸죠. 열왕기라고 하는 이 성경의 히브리어 제목은 메라킴입니다. 왕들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히브리어 성경은 상하로 나눠져 있지 않고 70인역, septuagint부터 70인역부터 상하로 나눴는데, 그게 계속 전통이 돼서 지금 우리말 성경도 역시 상하로 나누어 있습니다. 열왕기의 내용은 다윗의 죽음부터 시작해서 솔로몬의 전성시대, 그리고 솔로몬의 퇴락, 그리고 우상숭배로부터 솔로몬이 죽고 나서 남북왕국으로 갈라지고, 그리고 이 남북왕국이 북왕국 이스라엘부터 먼저 망하고 앗수르에 망하고 그 다음에 남왕국 유다가 망하게 되는데, 이 유다 왕조가 끝나는 마지막 망하는 그때까지 내용이 바로 열왕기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왕조사를 표현했다기보다는 열왕기서는 이스라엘 왕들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는가 불순종하였는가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왕기서의 기록 목적을 생각한다고 하면 이스라엘의 흥망성쇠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인생의 복과 저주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의 여부에 달려있다 하는 것을 깨우쳐주고 알려주려고 하는데 있다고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서의 저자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오랜 전승에 의해서는 예레미야로 또는 예레미야 동시대의 익명의 학자들로 그렇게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열왕기의 주요 내용을 보면 그 연대기로 보면 크게 셋으로 구별하는데, 첫째는 솔로몬 시대, 둘째는 분열왕국 시대, 셋째는 유다왕국 시대죠.
솔로몬 시대는 열왕기상 1장에서 11장까지 주전 977년에서 933년까지 다윗이 노쇠하고 나서 왕위 계승이 그 계승에 대한 암투가 막 벌어지고 결국은 솔로몬이 왕이 됩니다. 놀라운 지혜 그리고 뛰어난 리더십으로 나라를 잘 다스리며 이스라엘이 그렇게 부국한 때가 없다고 할 만큼 아주 부강한 나라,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그런 시대가 이 솔로몬 시대인데, 7년에 거쳐서 솔로몬은 성전을 화려하게 건축하고 또 13년에 걸쳐서 아름다운 왕궁까지 건립을 하고 그 왕정의 그 모든 기초를 든든히 했습니다. 이렇게 나라를 왕성하게 하던 솔로몬이 결국은 우상을 섬기고 마음이 갈라짐으로 인해서 결국은 이스라엘의 위기가 오기 시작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솔로몬 왕이 죽고 나서 결국은 나라가 두 쪽이 나게 됩니다. 북왕국, 그렇지 않아도 유다 사람들이 늘 주도하는데 불만을 가졌던 북왕국 쪽 사람들이 여로보암으로 인해서 중간에 계기가 있기는 합니다마는 그 일로 인해서 북왕국이 갈라져 나가고 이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남왕국 유다를 중심으로 다스리는 그런 두 나라가 되게 됩니다. 열왕기상 12장에서 열왕기하 17장까지 이 남북 왕국 분열왕국 시대를 말씀하고 있고, 이때 왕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순종하는 왕도 있었지만 불순종하는 왕들도 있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지만 그 선지자들 이사야, 예레미야, 아모스, 호세아 이 선지자들은 아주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선지자의 사명을 다했습니다. 당시 악한 왕들도 많았지만 선지자들은 모두 훌륭한 사람들이 활동을 했습니다. 그들은 남북의 타락한 왕들에게 그리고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아주 충실하게 선포한 그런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유다 왕국 시대는 북왕국이 망하고 나서 다시 남왕국이 망할 때까지, 주전 721년 망할 때까지 남왕국 역사가 계속되는 얘기를 왕하 열왕기하 18장에서 25장 마지막 장까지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앗수르의 침공으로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왕국이 이제 계속되는데, 그때 남왕국 왕은 히스기야 왕입니다. 아주 보기 드문 훌륭한 왕이었죠. 그 이후에 요시야 왕 때도 하나님의 율법서를 발견하고 전국적으로 종교개혁을 단행한 그런 요시야 왕이었지만 애굽과의 전쟁에서 전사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하나님을 섬기다가 불순종하다가 이런 혼란이 계속되다가 결국 주전 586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남왕국 유다가 망하면서 열왕기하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남북왕국의 시대에서 남왕국만 남아있는 시대에서 결국은 남왕국이 바벨론에 망하면서 이 열왕기가 끝나게 되지요. 오늘 함께 읽으신 1절부터 4절까지 내용은 사무엘하 마지막 부분과 연결돼서 다윗 왕의 마지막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 왕이 나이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이때 다윗의 나이가 70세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나이로는 그렇게 많이 장수한 것이 아니었지만 다윗이 숱한 전쟁과 그 젊음의 모든 것들을 많이 소비한 그런 왕이기 때문에 아마 70 정도가 상당히 많이 약해지는 그런 때였다고 봅니다. 다윗이 30대 왕이 돼서 헤브론에서 7년간 통치하고 예루살렘에서 33년간 통치를 했는데 수많은 전쟁을 치르고 몸으로 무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70세에 이미 몸이 쇠락하고 진이 다 빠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젊은 처녀를 구해서 왕을 모시게 하는데 수넴 지역 출신의 여인인 아비삭이 낙점을 받아 왕 옆에서 모시게 됩니다. 수넴이라고 하는 곳은 이스라엘의 북쪽 나사렛에서 약 한 11km 떨어진 헐몬산, 그 헤르몬산이죠. 그 헤르몬산 기슭의 작은 마을이 수넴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그곳은 전통적으로 미인이 많이 나던 고장이라고 합니다. 이 수넴 여인 아비삭을 데려다가 왕 옆에 모시게 해서 왕으로 하여금 추위도 이기고 기력도 되찾게 하겠다고 하는 그런 뜻이 있었습니다. 2절 이하에 보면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는 말씀으로 이 수넴 여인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비삭은 심히 아름다운 처녀였지만 다윗은 그 처녀의 시중을 받았다 할지라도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신하들이 의도하던 거하고는 다르긴 합니다만은 잠자리를 같이 하게 해서 몸을 따뜻하게 하려고 했는데 그것을 다윗이 스스로 조절을 했던 것이죠. 간호만 받고 동침은 하지 않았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옛날에는 동서양의 왕들이 이런 방식으로 젊은이들의 기를 받으면 오래 살고 건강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다윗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젊은 시절에 얼마나 힘이 있고 또 용기 충천하고 몸이 달래고 날래고 피가 끓었던 사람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 이제 노쇠하게 되니까 결국은 그도 건강을 쉽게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고 결국은 이렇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다윗은 이미 신하들의 이런 배려와 정성이 다 부질없는 것을 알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70세에 다윗이 죽지만 다 하나님의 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어떤 것도 의지 않고 살아가는 마지막 마무리를 잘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다윗의 마무리를 이렇게 간단하게 1절부터 4절까지 하고서 그 다음에 다윗이 죽기 전에 일어났던 그 일어났던 그런 그 왕좌에 대한 다툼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나오고 솔로몬이 즉위를 하는 얘기가 시작이 돼서 솔로몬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되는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열왕기는 본격적으로 왕들의 시대로 접어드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열왕기의 내용은 어떤 왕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유다를 다스렸느냐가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 어떤 왕이 하나님께 순종해서 복을 받았고 어떤 왕이 불순종해서 이스라엘을 멸망으로 이끌었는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왕들이 다스리던 나라는 흥왕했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하던 왕들은 나라를 망하게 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열왕기의 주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했는가 불순종했는가. 결국은 열왕기의 모든 내용이 후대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순종과 불순종의 결과를 가르쳐 주면서 순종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살라고 하는 권면의 말씀이 열왕기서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시 많이 쓴 아버지 하나님, 이제 다윗의 시대가 마무리되면서 열왕기의 모든 내용의 말씀들이 순종과 불순종했던 왕들의 이야기로, 순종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가게 하지만 불순종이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멸망하게 된다고 하는 분명한 교훈의 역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마음에 담고 열왕기서의 교훈을 우리 마음속에 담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한날의 삶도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며 내 뜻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로 삼아주셔서 기쁘고 감사하고 복된 한날의 삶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날이 매우 더워 일기불순한 가운데 있사오나 주님께서 건강도 책임져 주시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아름답고 귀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좋은 시간도.